정경 세계중대 도착. 다섯 시 삼십오 분 사측 간부들 도착. 여섯 시 십 분 출근하는 조합원 후문에서 막고 있음. 여섯 시 십오 분 용역깡패 공격.
이제 그 와중에 이제 동생이 형 많이 다쳤어요. 빠지세요. 그러더라고. 그래서 빠져갖고 이제 혀를 한번 슬쩍 쳐보니까 덜렁덜렁 하는 거예요. 아, 이게 큰 게 다쳤구나. 그 뭐 나갈 군역은 없고.
아무 이유도 모르고 깡패까지 동원해서 우리를 몰아낼 이유가 없던데 왜 그런지 그냥 억울할 뿐입니다.
그리고 제가 피할 길이 없었는데 걔네들이 저 채증하는 곳을 치고 올라오는 바람에 제가 밀려서 거기서 떨어졌거든요. 경찰도 뒤에서 나몰라라 있는 것 같고, 용역깡패를 갖다가 그것도 노무 관리한다는 이사, 대리 뭐 이런 놈들이 다 온 상태 진두지휘하면서.
개떡같이. <laughs> 아니, 왜 진짜 너무 하더라고 보니까 이 새끼들이. 그래서 뭐 우리가 너무 무방비한 상태에서 아무것도 무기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용역 깡패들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상당히 막을 수 있는 길이 많이 없더라고요.
나름대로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는데 회사가 이러리라고는 전혀 생각지도 안 했죠. 최선을 다해서 일해왔는데 좀 한편 실망스럽죠. 뭐.
쇠 꼬챙이 같은 걸 저, 집어 던지더라고요. 그거에 맞아가지고 저도 지금 이렇게 된 상태고요. 많은 동지들 그런 상황에서 한 삼사십 명 넘게 아마 부상이 당한 것 같더라고요.
오고 오더니 보고 부딪히자마자 걔들하고 그냥 몽둥이로 갖다가 이제 막 머리서부터 뭐, 뭐 보이는 대로 그냥 막 내리치더라고요. 잠시 기절했습니다. 머리, 머리 맞고. 머리를 두 대를 맞으니까.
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말 했다고 저를 곤봉으로 때린 거예요. 그래 한 다섯 대를 맞았어요, 여기에. 맞고 옆에 또 다른 놈들은 여기 목도 치고, 그 피가 이제 완전히 옷까지 다 젖은 거예요, 이게 흘러가지고.
그애들은 이제 그 애를 좀 피신시키고 막 뒤돌아서 도망오는데 깡패 한 놈이 와서는 그 씨오투 철제 그 씨오투 기계로 뒤통수로 그냥 때려버려갖고 그냥 팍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피가 막 쏟아지는데 지혈은 안 되고 응급차도 없고 그래서 죽는 줄 알았어요. 그 상황에서 막 피 지혈도 못하고. 그래서.
뒤에 다른 다 막혀 있었고요. 그 유리창이 열려 있어가지고 저 혼자뿐만 아니라 한 네다섯 명이 같이 다 그쪽으로 뛰어내렸거든요.
그러니까 저희가 창문, 제가 저랑 회사형이랑 창문을 열고 뛰어내릴 때 당시에도 다른 곳으로 뛰어내리면 용역들이 대기하고 있으니까 뛰어내린 다음에 해코지를 당할까봐 그 경찰들이 있는 쪽으로 해서 창문을 뛰어내렸는데, 뛰어내리는 도중에 다쳤을 때도 경찰들이 수십 명 있는데도 누구 하나 도와주지도 않고 그냥 회사형, 회사형이 부축을 해줘서 걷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회사형한테 업혀서 구급차 있는 데까지 갔습니다.
경찰들은 왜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던 것 같아요?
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예 도와줄 마음이 전혀 없던 것 같았습니다. 쳐다보기만 하고 뭐 말 한마디 건네는 사람도 없고 위에서 용역들은 놓쳤다고 막 욕하고 있는데도 아무런 뭐 대응이나 대꾸도 없었습니다.
아, 다 우리 국민들이 이런 상황에서 공감했으면 좋.
동지들, 오늘 이날을 잊지 맙시다. 김영호 회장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갑자기 노망을 불었는지, 가족이라고 얘기했던 가족을 이렇게 하루아침에 배신하고 저런 깡패들을.
정문 계단 뚫림 여섯 시 삼십이 분 중앙계단 진입, 여섯 시 삼십사 분 신공장 진입, 여섯 시 사십 분 조합원 후문으로 밀려나서 부상자 속출, 여섯 시 사십칠 분 조합원 정문 집결, 일곱 시 사십오, 일곱 시 사십오 분 조합원 인원 점검. 이상입니다. 그리고 부상자는 총 삼십오 명, 입원 치료 열한 명, 꿰맨 부상 열세 명, 타박상 열한 명 이상입니다.